쇼미더머니 allinforbeat. 제가 만든 비트 위에 당신의 랩을 담아서 SNS에 해시태그 allinforbeat와 함께 영상으로 올려주십시오.
딱 만났을 때 래퍼들 간의 견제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제가 월등하게 훨씬 잘하죠.
쇼미더머니에선 떨어졌지만 뭔가 그래도 해보고 싶어서 안정적인 건 아닌데 그래도 안 될 같은 거.
allinforbeat 주제를 보고 내가 잘 설명하고 할 수 있는 주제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비트를 들어봤는데 되게 꽂힌 느낌이 들었어요, 딱. 그래서 이거는 아, 내가 멋있게 소화할 수 있겠다 해서 녹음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서 이렇게 뽑히게 된 것 같아요.
비트에 올인해 얻은 건 이 무대, 또다시 올인해 우린 큰 별이 돼.
부담스러웠어요, 평소보다 확실히.
다른 때보다 훨씬 긴장했던 것 같아요.
원래 보통 래퍼들끼리 만나면은 막 이렇게 서로 기싸움하고 되게 견제하고 그런 게 있는데
처음부터 의외로 말도 막 잘 통했고
뭐 연습하기 전부터 팀워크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실감 아직 안 난다는 게 제일 적당한 표현인 것 같아요.
막상 가면 되게 긴장할 것 같아요.
끝나고 다 저 기억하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무대에 올인할 거예요. 다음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리고요. 이따가 공연 무대에서 올려주실 거죠?
네.
기대하고 있을게요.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이따 뵐게요.
네. 알아봐도 돼요?
잘 챙겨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무대 보니까 진짜 생각이 하고 싶다. 다 관객들 압도시키고 싶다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지금.
조금씩 뭔가 되게 콩닥콩닥거리고 있어요.
이따 저기 올라가는 거잖아요. 제가 찢어버릴게요 다.
무대를 보니까 설렙니다. 정말 올인해야 될 것 같아요.
슈퍼 루키들의 무대를 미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진짜 후회 없이
무대 보고 싶으세요?
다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루키 4명의 무대 소리 질러!
Hands up, hands up, hands up. Zesty.
All in for beat. We now 다 하나같이 입장의 목표가 뭔데? 지는 그저 가는 대로 즐기지 못한다면 그저
박자 타는 대로 무대 위로 다 들어와 들어와.
비치는 마이크한테 물어봐.
물어봐.
인생은 한번 매일 do or die. Right on my head 절대 고개 안 숙여.
시작이나 하면 알아줘. 아직도 모른다면 you gotta know. Falling cool 구장의 탁구공 같은 너희 랩 일루 못 가본 날 뱉히게 절대 소리 나면 세계를 봐라. 가까워 가는 무게 그를 쉬고 말아. 이제 회의를 벗어 지금 fighting me that's no that be another level. Show me the money flow. 지금 이 음악에 다 걸어.
Show me the money for.
지금 이 음악에 다 걸어. 우리 다 looking up. 우리 다 looking on it. 우리 다 looking up. 우리 다 looking.
King of flow, I think it's got a flow. 버벌진 drop the beat 마치 창조같이 정교하게 짜내되면 마치 경이로운 애들. 코스 걸어가면 레벨 웹는 너는 애들. 고민 없는 뻔한 가사 그게 손아빠. 참아내길 바랬지만 다섯만의 MC가 별별 같은 성공이 꽃이단 핑계는 필요 없어. 이제 심판이 너를 기다려.
힙합을 듣고 나서 내가 처음 느끼는 감정과 북받침에 쏟아지는 세상 내 모든 걸 바쳐. 내 뺑이 가득 과거버리고 내 노래 내가 쭉 성장할 거야 앞으로.
만들어.
별을 까는 고통 이겨내고 또 이게 뿌리 내릴 것. 나는 못 먹어도 go 경쟁다운 경쟁 이후 서로 잡힌 지들끼리 사실은 동해는 양심을 찌르는 단어 무대들이 서로 지는 손을 잡아.
관심 없는 거야.
미디어 계속 그렇게 준비 행세해. 내 단어들은 살아 숨져 양심 서로 맹세해.
Another level, show me the money flow. 지금 이 음악에 다 걸어. Another level, show me the money flow. 지금 이 음악에 다
색다른 경험이잖아요. 원더 힙합 하면서는 해볼 수 없는 경험들이고 너무 보람찼고 또 좀 아쉽기도 하네요. 그냥 후련하고 다 쏟아부은 것 같아서 그래도 뿌듯은 하고.
랩을 하면서 여러 가지 뭐 이런 걸 신경 써준 거를 전혀 받아보지 못했는데 그런 거를 받아보니까 진짜 좀 약간 스타가 되는 거에 가까워지는 거 같은 기분이었고,
allinforbeat 하게 되면서 정말 되게 오랜만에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진짜 공연 같이 진짜 여기서 멋있게 하고 온 것 같아서 정말 좋고,
제 개인적인 사정은 친구들은 너무 젊고 또 패기 있고 또 기회들이 많아 보이죠. 저는 이 상황 가운데서 한순간 한순간이 정말 올인해야 또 부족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인데, 이렇게 저희가 모든 서포트와 그리고 저희의 어떤 준비하는 과정과 기대와 그런 것들을 집중해서 받을 수 있는 무대가 있을까요?
We are in us.
소리 한 번 더 질러!